주도하면서 공부를 해야겠지만 절대 주도하려고 하지 마라. 문제에서 주어진 것들을 그냥 따라만 가라. 시간도 없고 하니까. 절대 아는 식을 주지는 않을 거다. 그거에 당황하지 말아라. 복잡해도 문제를 그냥 보면 시키는 대로만 가라. 어떻게 하래요? AN과 AN 플러스 1로 나눠보라 그랬죠? 양변을 나눠주시면요. 이 식이 나온대요. 요거 이제 정리한 식이에요. 가만히 봤더니 요걸 이렇게 쪼개서 쓰시면요. 3n이고요. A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쪼개서 쓰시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렇다면 요 팀이 AN분의 n이고요. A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요거 다음 항이라는 느낌이 드시죠? 아시겠어요? 따라서 이쪽을 bn이라고 지금 설정했죠. 그러니까 요거 자체를 bn이라고. 그럼 이쪽은 bn 플러스 1 아니겠어요? 그걸 쓴 겁니다. 그럼 여기는요. 3배의 bn이 되겠죠? 그럼 뒤에 누가 남았어요? 마이너스 2겠죠? 따라서 가에 들어갈 것은 마이너스 2가 되죠. 이렇게 따라가시면 돼요. 자, 다시 이번에는 요 점화식 이 가지고 요걸 조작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게 알파를 더한다 혹은 알파를 뺀다라는 점화식 종류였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를 연습은 해두실 필요는 있어요. 요건 자주 쓰이는 점화식에서의 아이디어니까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3bn 더하기 빼기 2라고 하면 알파를 더한다라는 식으로 생각해서 혹은 알파를 뺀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조작을 했다고 치면 3bn, 3bn, bn 플러스 1 똑같고 그럼 3 마이너스 알파죠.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하니까 마이너스 2알파거든요. 그게 요거라는 얘기니까 알파가 1이죠. 맞습니까? 따라서 여기다가 1을 넣어주면 요걸 요렇게 똑같은 식인데 조작한 것밖에는 아니죠. 그래서 요걸 쓴 거예요, 지금. 요렇게 하는 과정을 연습은 해두셔야 돼요. 언제 여기에 구멍을 뚫을지 모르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결과적으로는 요거 자체가, 요 식 자체가 또 수열을 이루는 거죠. 요거 자체, 요거 자체가 요 다음항이 되는 거니까 n하고 n 플러스 1. 따라서 bn의 마이너스 1을 일반항으로 처리하면 첫 번째 항에다 공비가 3이니까 3의 n-1 이렇게 되죠. 맞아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 항은 1을 넣은 거니까 b1 빼기 1이겠죠. 됐어요. 그래서 요 식을 우리는 필요로 한 거죠. 넘겨볼까요? 이거죠. B1이 4니까 여기다 4 넣으면 이게 3이 돼요. 응? 그래서 3의 3의 n-1제곱이니까 3의 n제곱 돼요. 그게 여기 들어온다고요. 요거 다 지울게요. 그게 여기 들어온다고요. 3의 n제곱이. B의 n의 마이너스 1은 그대로 살고 여기 3의 n제곱이라고요. 그래서 1을 넘겨주면 3의 n제곱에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따라오시겠죠? 끝났죠. 나까지 구하면 끝인데요. 뭐 이거 정리하면 되니까 그 다음엔 저는 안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아까 구해놨던 P는 마이너스 2였고요. 나는 3의 n제곱인 거 지금 바로 보였죠? 따라서 마이너스 2에다가 F3이니까 3의 세제곱해서 27에 2 더하니까 2 빼니까 25가 되는 거죠. 제 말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교재에서는 정답은 2번이 됐습니다. 논리적 추론 문제 언제든 또 나올 수 있는 소재입니다. 그런데 절대로 논리적 추론을 주도하지 말아라. 여러분이 따라가시면 되고요. 오랜 시간 투자하지 않을 수 있게 단서만 잘 잡아서 추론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17번 문제입니다. 자, 17번 문제는요.